집에 문제가 생겼다는 사실을 고양이가 먼저 알았다. 왜 나쁜 예감은 틀리질 않는가? 보일러는 멈춰 있었고 수도까지 얼어 있었다. 완전 꽁꽁. 산간지역인 이곳은 눈이 많이 내린 날엔 고립된다. 가장 가까운 동네 슈퍼까진 걸어서 오십 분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냉장고는 텅 비어있고 이런 사정을 알면서도 나의 배는 자꾸만 꼬르륵 꼬르륵. 아, 멘붕. 가습기에 물이 한 모금 남아있어서 그걸로 갈증을 해결했다. 눈밭에 웅크리고 앉아 볼일을 보다가 물을 구할 방법이 떠올랐다. 어!
길에 사는 고양이 백묘 선생과 그의 가족들에게 나는 눈 녹인 물을 줬다. 물을 구할 수 없었던 건 백묘 선생도 마찬가지였나 보다. 물은 이 세상 모두에게 생명이다. 이번 겨울은 왜 이리 춥고 눈이 많이 내리는지 모르겠다. 추위와 갈증 그리고 배고픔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코로나까지 겹친 이번 겨울은 더없이 잔인하다. 부디 사람들의 따스한 꿈마저 얼어붙진 않았기를. 수도관은 놔두면 저절로 녹지만 희망은 얼어붙는 순간 부러져 버리니까. 이렇게.